안녕하세요, 레몬이에요. 오늘은 제가 초코아이스님과 교환할 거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교환하는 건 두 번째예요. 소개시켜 드릴게요. 지금 다 꼬개지고 난리가 나가지고 누군가가 만져가지고 이상하게 됐어요. 근데 그 점 정말 죄송드리고요. 테이프를 아무래도 다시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다 찢어졌어요. 떼고 다시 할게요. 네, 죄송해요. 네, 우선 아까 전에 제가 영상 올렸잖아요. 그래서 댓글을 다셨더라고요. 댓글을 다셨더라고요. 그분이. <clears throat> 그래서 만들게요.
폐는 물이 안 찼나?
네, 우선 그렇고요. 우선은 하고 시작해 볼게요. 우선은 저는 어디다가 담아 드릴 거냐면
해가지고.
이거 뒤집어서 해야겠다. 근데 지금 봉투가 굉장히 이상한데 그 점 정말 죄송드리고요. 저는 지금 막 찢어졌어요. 그리고 그 점도 정말 죄송드리고 저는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그건 나중에 붙일게요. 네, 우선은 이렇게 돼 있고요. 두께 샷이 이 정도. 어차피 제가 드리는 거기 때문에 소개 교환할 것 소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왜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지? 네, 됐습니다. 저는 소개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는데, 그리고 제가 제 사촌동생이 오렌지님 그거 패션 소개할 때 투명풀을 딱풀이라고 했는데 그 점 정말 죄송하고요. 이름 때문에 제가 가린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, 죄송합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굉장히 정신이 없어서 그랬는데 한번 소개 그 점 죄송하고요. 네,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우선 이건 미니 지퍼백들 세트. 이거는 그냥 제가 말씀을 안 드릴게요. 핸드크림. 그냥 말씀드릴게요. 이건 메모장. 얘는 딱풀입니다. 얘는 제가 특별히 900원짜리를 넣어드렸어요.
이거는 반짝이 펜인데 그분께서 반짝이 펜으로 뭘 많이 체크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넣어드렸는데 우선 이렇게 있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이건 형광펜인데요. 이거는 제가 갖고 있는 필통 소개할 때 그 녹색, 그러니까 형광펜 있잖아요. 그 녹색 형광펜과 똑같은 디자인의 색깔만 다른 그런 형광펜입니다. <coughs> 이건 제가 커터칼도 넣어드리는데 이상소리. 우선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의 이런데 저는 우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갖고 있는데요. 저는 오늘 그분께는 노란색을 드릴 거예요. 짠! 이거는 마법의 해결책. 빠밤. <laughs> 짠! 500원이고요. 사이즈는 굉장히 작아요. 지퍼백에도 들어간 사이즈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아이고, 짠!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해서 1, 2, 3, 빵 하면 기회는 쉽사리 다시 오지 않을 것이다. 이런 거를 할 수 있습니다. 어머, 네, 우선 이때까지 그러면은 레몬이었고요. 오늘은 초코아이스님과 교환할 것들 소개였어요. 그리고 교환할 때, 교환, 그 뭐지냐? 교환했을 때 후기 꼭 찍어주셨으면 좋겠고, 아직 교환 안 했어요. 네, 그리고 그 뭐지? 뭐라 해야 될까요? 그 뭐지? 그 누구지? 뭐지? 뭐 말하려 했더라? 됐다. 그 누구지? 그거 제가 오늘은 교환 후기 교환할 것 소개 두 번째였고요. 저 구독 많이 해주시면, 구독, 저 레몬 채널 구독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. 우선은 어머, 여기가 찢어져가지고 테이프로 수정하고 다시 인사말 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오늘 조금 바쁜 날이라고 해서 오늘 굉장히 배고픈 날이어가지고 제가 한다면 먹방도 찍고 싶은데 얼굴 공개를 못하니까 <clears throat> 그 점 정말 죄송드리고요.
짠 붙일게요. 네, 이때까지 레몬이었고요. 초코아이스인가? 그러니까 화질 왜 구리냐? 초코아이스님과 교환할것 소개였고요. 네, 그럼 이때까지 레몬이었습니다.